중국 시안의 육십 대 남성 왕씨. 평소 건강을 위해 바나나와 오렌지를 자주 먹었는데요. 일주일 내내 그가 먹은 바나나와 오렌지의 양이 무려 육 킬로그램이 훌쩍 넘었다고 합니다. 배탈이라도 날까 걱정하던 가족들. 아니나 다를까 왕 씨는 쓰러지고 마는데요. 병원에 실려가 검사한 뒤 충격적인 병명을 듣게 됩니다.
아, 아유 선생님, 제가 대체 왜 이러는 거죠? 몸이 나른하고 가슴이 답답해요.
어, 이 증상은 바로 전신마비입니다.
뭐라고요? 전신마비라고요?
바나나와 오렌지를 먹기만 했는데 대체 왜 전신마비 증상이 생겼는지 잠시 후에 공개할게요.
근데요, 바나나와 오렌지에는 칼륨이 굉장히 많은데요.
음,
이분처럼 신장이 나쁘면요, 칼륨이 배출되지 못해서 전신마비 증상이 생길 수가 있대요.
굉장히 위급한 상황이었네요.
예.
네. 신장이 안 좋은 분들은 이제 바나나랑 오렌지를 먹는 걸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.
그러게요. 뭐든지 적당히 먹어야 될 것 같은데. 근데 이제 칼륨은 나트륨 배출도 촉진을 시키고 신경세포나 뇌세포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적당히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럼 이분은 이제 괜찮으신 건가요? 움직이실 수 있으신?
네, 조금만 늦었으면 목숨이 위험할 뻔했대요.
음.
다행히 지금은 회복 중이라고 해요.